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2021년 구역공과 25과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갖고 우리 구역공과 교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 열기죠. 우리 지난주 받은 은혜와 감사를 우리 귀한 구역 식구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경배와 찬양으로 찬송가 251장과 338장을 또 힘차게 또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마음 열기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의 기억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어떤 사건도 시간이 지나면 기억은 희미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에서 가서 잘 될 때 나를 잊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풍족하고 편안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기 쉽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인간에게 있어서 진짜 무서운 질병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알츠하이머, 흔히 이제 치매라고 얘기하죠. 정말 무서운 질병이 치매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권사님도 자신이 오랫동안, 정말 오랫동안 기도하는 기도 제목 중 하나가 무엇이냐, 항상 빠뜨리지 않고 기도하는 제목이 바로 하나님 앞에 치매, 자기 자신이 치매 걸리지 않도록 항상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렇게 치매가 무섭습니까? 겉으로 볼 땐 겉으로 보는 육체는 멀쩡한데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때로는 자신의 자녀조차도 기억하지 못하는, 남편조차도 기억하지 못하는, 정말 무섭고 끔찍한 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치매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다면, 더 무서운 영적 질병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육체의 질병, 치매라는 질병보다 더 무서운 것이 바로 영적 질병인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기억만 잘해도, 기억력만 좋아도 50점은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오늘 말씀 속으로 우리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으로 보여지는 말씀은 좀 작게 보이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성경에 신명기 8장 11절부터 20절의 말씀을 펴서 저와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신명기 8장 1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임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풍요로운 생활로 인하여 교만해지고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 있는 그런 우려, 그럴 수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 이후에 광야 생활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너희 민족을 향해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다시 이제 기억시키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시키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서 누리게 될 이 축복 모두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스스로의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부 다 허락하신 것을 기억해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 너희는 잊지 말아라. 광야의 생활 속에서 너에게 베푸신 그 은혜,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풍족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은혜임을 기억하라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 내용을 갖고 우리 네 가지의 질문과 답을 통해서 우리 어떻게 하나님을 잊지 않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을 살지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1번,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때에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게 됩니까? 신명기 8장 14절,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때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게 됩니까? 바로 그들의 마음이 교만해질 때 하나님을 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교만해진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풍요로움 때문에 그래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가나안의 좋은 환경과 상황으로 인하여서 풍족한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이 풍족한 삶은요, 풍요로움은 분명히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입니다. 분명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에요. 그런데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마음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지 않고 받은 축복에만 마음을 쏟게 되면요, 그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면 감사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축복을 주신 분을 쳐다보는 게 아니라 축복만 보게 되면 그 사람은 감사가 사라지고 어떤 일이 또 일어나냐면 나라는 자아가 굉장히 강해져요. 네, 내 것, 내가 얻은 것이라는 자기 자신의 자아가 커지면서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얻은 것이고 이건 내가 갖고 있는 이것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교만함이 이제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교만이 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고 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게 되면, 교만이 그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게 되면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서 완전히 몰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이유가 바로 그래요. 그러니까 교만함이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다 몰아내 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베푼 축복을 정말 그 교만을 통해서 지우개처럼 싹싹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만은요, 제가 만든 표현인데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지워버리는 죄악의 지우개라는 거예요. 네. 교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지워버리는 죄악의 지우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 즉 하나님을 향한 늘 갈급함이 있는 자에게는 날마다 천국의 삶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 너무 감사하잖아요. 근데 그 감사가 사라지고 그 풍요로움에 취하여서 교만하여지지 마시고, 여러분 항상 내 마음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항상 이 가난한 심령을 갖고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직 가난한 심령만이 하나님을 찾아요. 그렇죠? 근데 내 마음이 풍요로움으로 가득 차 있으면, 외적 내적 풍요로움으로 취하게 되면 그 교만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것이 곧 죄악의 지우개, 항상 죄악 가운데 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만은 패망의 뭐다? 선봉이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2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무엇을 시험하십니까? 신명기 8장 16절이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시험하셨습니까? 바로 믿음을 시험하십니다. 믿음을. 여러분 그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해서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만나를 통하여서 시험하셨어요. 훈련하셨어요. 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신 건 단순히 그들에게 육신적 배부름만 채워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먹고 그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케 하기 위한 훈련이자 시험이 바로 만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만나는 평일에 매일같이 하나님이 내려주신 그 만나를 얻을 수 있었는데 안식일 전날에는 두 배를 거두게 하셨어요. 왜 두 배를 거두게 하셨습니까? 안식일은 쉬는 날이잖아요. 그죠? 우리의 모든 하나님의 창조를 찬양하면서 쉬는 날, 안식하는 날, 그것이 바로 안식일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안식일에는 이 만나를 끊으셨어요. 그래서 안식일 전날에 바로 이 안식일 때도 먹고 살 수 있도록 두 배, 이틀치를 거둘 수 있고 누릴 수 있게끔 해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만나를 통해서 항상 어떻게 해요? 안식일은 주님의 날이다. 주 안에서 안식하면서 주님을 위해서 시간을 보내야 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가르치시는 거죠. 그리고 매일같이 만나를 먹어야만 그들이 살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같이 먹어야 하나님의 백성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또 가르치고 훈련시키고자 하나님께서는 이 만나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하면서 또 때로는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이끌어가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어린아이로 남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해요? 성숙하고 믿음에 성숙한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어린 상태로 남겨두지 않고 그때그때마다 때로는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기도 하고 환경적으로 상황적으로 우리를 훈련시켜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신명기 8장 16절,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십니까? 바로 말씀처럼 마침내 내게 복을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행하시는 이유는 복 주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이 복은 우리의 행복과 형통을 위해서라는 것이죠. 이 행복과 형통을 위해서 때로는 이 믿음의 시험을 사용한다라는 거죠. 아까도 이제 제가 2번에서도 얘기했지만 우리의 신앙의 성숙과 성장을 위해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성도는요, 항상 견지해야 할 태도가 있어요. 신앙적 태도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는 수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뭐 기쁜 일도 있을 수 있고 화가 나는 일도 있을 수 있고 또 감사한 일도 있고 또 극심한 환난과 고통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그 사용한 그것을 사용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행하려고 하냐면 우리를 복되게 해주시기 위해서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뭐 심판해서 저주 가운데 살게 하려고 시험하는 게 아니라 복 주시기 위해서 시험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부모가 자녀를 대할 때 때로는 심한 잔소리를 하기도 하고 등짝 스파이크를 때리기도 해요. 그죠? 근데 그 이유가 왜요? 왜 부모가 이 자녀에게 잔소리를 하고 때로는 등짝 스파이크를 때립니까? 자녀가 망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자녀가 잘 되길 원해서, 자녀가 바른 길을 가기 원하는 마음으로 이 자녀가 복되게 살기 위함으로써 때로는 화도 내고 또 잔소리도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부모의 심정을 아는, 부모의 뜻을 아는 자녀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철들었다고 합니다. 그죠? 부모를 헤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런 사람들을 철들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죠. 여러분, 성도인 우리도 하나님 앞에 철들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믿음을 시험하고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은 아, 나에게 복 주시기 위함이구나. 나를 더 형통케 하시기 위해서구나. 아, 내가 지금 이 자리보다 더 성숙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다라고 고백하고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철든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4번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속에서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신명기 8장 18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 이 삶 가운데 우리에게 펼쳐진 수많은 이 삶 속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코람데오의 신앙이죠. 예, 제가 자주 언급했죠. 이 코람데오는 라틴어의 그 단어인데 두 가지 언어가 결합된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코람은 모모 앞에서, 데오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한다라는 의미는 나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인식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바로 코람데오 신앙이죠. 그렇다는 것은 이 코람데오 신앙 그 자체가 하나님을 기억하며 사는 것이죠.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나를 지켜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그럼 어떻게 좀 적극적인 의미로 그럼 하나님을 어떻게 이렇게 기억하는 삶을 우리가 날마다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제가 한 구절이 아니네요. 몇 절을 좀 읽어드릴게요. 신명기 6장 6절과 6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6장 6절부터 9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신명기 6장은 이제 쉐마 이스라엘, 기억하라, 말씀을 기억하라라는 그런 의미에 담고 있는 내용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 어떻게 행합니까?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를 집에 앉을 때나 길을 걸어갈 때나 뭐 누워 있을 때나 앉아 있을 때나 일어날 때나 항상 말씀을 가르치고, 손목에는 어떻게 해요? 손목에 그 손목에는 기호를 삼고, 손목에 이제 표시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표시하고, 또 미간에는 표로 삼고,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필사적으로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겁니다. 필사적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 얼마나 가까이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필사적이에요. 그러니까 집에도, 집 문 앞에도 말씀, 들어가서 누워도 말씀, 일어나도 말씀, 서 있어도 말씀, 항상 말씀과 가까이 하는 삶, 그로 인해서 항상 코람데오 하나님을 인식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노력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성도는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말씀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풍요로울 때 말씀 더 봐야겠죠. 고난이 올 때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더, 더 봐야 될 것입니다. 그건 일상 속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일상생활 속에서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가장 적극적인 방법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도 정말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기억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혹 아직 어린 자녀라고 한다면 부지런히 말씀을 암송할 수 있게 양육하시고, 또 이제 본인이 나이가 있고 이제 자녀들도 다 장성하고 출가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해 주세요. 문자로, 아침으로, 저녁으로 이렇게 문자로 말씀을 통해서 축복하는, 여러분, 이를 통해서 계속해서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주면 우리 자녀들도 늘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나눔과 적용입니다. 혹시 전에 하나님과 했던 약속들이 있습니까? 그 약속들은 무엇이며 그 약속을 지키고 있는지 점검해 봅시다. 여러분 스스로도 하나님 앞에 내가 이런 일을 하겠습니다라고 약속한 것이 있는데, 또 우리의 영적인 질병인 영적 치매가 와서 또 기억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셔서 하나님과의 그 약속, 하나님의 그 말씀을 잘 지키며 그 계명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함께 기도하실 때 편안하고 풍부해져도 하나님을 잊지 않는 믿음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서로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또 교회와 지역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헌금, 또 하나님 앞에 예물로 준비된 예물로 또 온라인으로 또 모아서 하나님께 드리시길 바라고, 또 마치실 때는 주기도문과 혹은 아니면 대표기도로 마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이제 6월의 중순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더운 이제 날씨인데요. 우리 또 더위로 힘들지 않도록 지치지 않기를 부탁드리고요. 또 특별히 이제 저도 지난주에 제가 구역 영상을 찍을 수 없었던 이유가 저도 이제 백신을 맞고 너무 근육통 때문에 2, 3일 너무 힘들어가지고 영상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예, 죄송하고요. 여러분들도 또 기회가 된다면 백신을 꼭 맞으셔서 또 코로나 속에서 좀 더 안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이런 상황 가운데 그럼 또 백신도 있으면 적극적으로 또 맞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모든 구역 식구들 또 구역장님들 한 주간 건강하시고 주님의 은혜 속에서 평안하게 지내시고 또 다음 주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